자, 16번 들어가기 앞서가지고 문법 간단한 거 설명드리고 넘어갈게요. 자, <clears throat> 전치사 플러스 ing형, 그러니까 동명사입니다. 이 ing형은 뭐 동명사 말 몰라 상관없고요. 자, 일단 이 ing형 어떻게 해석합니까? 하는 것 또는 뭐뭐 하기 이렇게 해석해가지고 앞에 나온 전치사를 그 뒤에 엮어주면 돼요. 예를 들어서 before starting 하면 어떻게 됩니까? 시작하기 전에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 겁니다. 근데 요게 해당이 안 되는 애들 몇 가지가 있어요. 그리고 얘네들은 굉장히 굉장히 자주 나옵니다. 자주. 꼭 외워두셔야 돼요. On ing, 예, 또는 요거의 동형 upon ing. 이제 upon은 이제 한번 했을 거예요, 요거. 예. Upon ing 뭐예요? upon이 on의 강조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On ing 뭐뭐 하자마자 또는 뭐뭐 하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데요. 예, 문장 맨 앞에 나올 때 주로 뭐뭐 하자마자 이런 뜻을 갖게 돼요. 특히 이때는 upon ing를 더 많이 씁니다. 그 다음 in ing는요. 뭐뭐 하는 데 있어서 of ing 뭐뭐 하는, by ing 뭐뭐 함으로써입니다. 그리고 요 더해서 이제 for ing 있죠? for의 뜻이 원래 뭐뭐를 위해서 뭐뭐 하는 거, 뭐뭐에 대해서잖아요. 똑같이 응용하면 돼요. 자, 뭐뭐 하기 위해서 뭐뭐 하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해석하면 되고요. Without ing, without은 뭐뭐 없이죠. 하지만 without ing는 뭐뭐 하지 않고의 뜻이 됩니다. 예. 자, 한번 본문 들어봅시다. 자, 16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대상 다른 거 고르는 거죠. A way, 한 방법은 of testing. 자, 테스트하는 Fire Safety Management Plan. 뭐야? 화재 안전 관리 계획을 테스트하는 또는 시험하는 방법은 in a building. 빌딩 안에서 이렇게 되는데요. 자, 그 다음 fire drills. 자, 화재 연습들은 이건데 여기서 뭐냐면은 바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 쉼표, fire drills 앞에 있는 쉼표가요, 뭐뭐인의 역할을 합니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은 자, 한 빌딩 내에서 화재 안전 관리 계획을 테스트하는 한 방법인 fire drills, 화재 연습들은, 화재 훈련들은 are considered 생각된다. 자, be considered는 어떻게 생각됩니까? 뭐뭐 생각되다죠. 근데 그 뒤에 형용사가 나오던 명사가 나오던 to 플러스 동형사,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 나오던 다 뭐예요? 뭐뭐라고 해석하면 돼요. 그래서 자, 훈련 연습들이라고 생각된다. For all 모두를 위한, involved 포함되어 있는 모두를 위한 뭐야? 훈련 연습이라고 생각된다. Everyone 모든 사람은 in a building 빌딩 안에 있는 모든 사람은 must comply with 따라야만 한다, 준수해야만 한다. comply with 따르다, 준수하다죠. Them 그것들을 또는 그들을 따라야만 한다. Including 무엇을 포함해서 staff, students and visitors 뭐야? 직원, 학생들, 방문객들을 포함해서 그것들을 따라야만 한다. 이렇게 됩니다. 그럼 여기서 them이 가리키는 게 뭘까요? 뭘 따를까요? 예, 바로 fire drills죠. 예, fire drills를 따르다 또는 뭐야? 준수해야만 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They 그들은 help 돕는다. Building users 빌딩 사용자들이 learn and remember 자, 배우고 기억하는 것을 돕는다 이렇게 됐는데요. 자, help 동사 저번에 한번 설명드렸죠. 자, help 동사는 항상 뒤에 명사 동사형 또는 to 플러스 동사형 나오면 이렇게 된댔죠. 뭐뭐가 하는 것을. 그래서 빌딩 사용자들이 배우고 기억하는 것을 돕는다. Alternative escape route. 자, alternative 뭐예요? 대안에. 그러니까 원래 주로 다니는 통로, 뭐 엘리베이터나 뭐 에스컬레이터 있겠죠. 또는 계단도 있겠죠. 그거 말고 대피 통로 따로 있잖아요. 그렇죠? 대안에 뭐야? 탈출 경로를 배우고 기억하는 것을 돕는다 이렇게 되죠. route는 루트라도 있긴 있습니다. 다 아시죠? 루트 경로. And 그리고 allow 허락한다. Fire wardens. 자, fire 화재, warden 하면 관리인이에요. 화재 관리인들이 to practice 연습하도록. 저번에 한번 설명드렸죠. 약한시키다 동사로 제가 만들었다고요. 자, 이거는 어떻게 된다고요? 뭐뭐가 뭐뭐 하도록. 즉, 화재 관리인들이 to practice 연습하도록 허락한다. Their evacuation role. 그들의 뭐야? evacuation 대피입니다. 대피 역할을 연습하도록. Shortcomings. 자, 단점입니다. 단점들은 in fire drills. 자, 방금 저 했던 they, 아까 2번 they 뭐예요? 예, 이것도 fire drills죠. Fire drill이 이제 돕는 거죠. 빌딩 사용자들이 배우고 기억하는 것을요. 자, 계속 갑니다. Shortcomings. 자, 단점들은 in fire drills. 자, 화재 훈련에서의 단점들은 can be identified 확인될 수 있고 and rectified. 자, 수정될 수 있다, 고쳐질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1번, 2번 둘 다 뭐예요? Fire drills였네요. 네. 자, they 그것들은 그들은 are planned event 뭐야? 계획된 행사들이다. But advance warning 하지만 사전에 미리, advance 하면 사전 미리 이런 뜻이군요. 사전 경고는 should not normally be given. 자, 보통 주어져서는 안 된다. To building users, 빌딩 사용자들에게. 뭔 소리예요? 이런 예, fire drills는 어떻게 돼요? Fire drills는 계획된 행사죠. 하지만 뭐예요? 사전 예고는 안 주는 거예요. 사전 경고는 안 줍니다. 빌딩 사용자들에게. 그럼 당연히 3번 뭐예요? 그럼 이것도 fire drills죠. 예. This 이것은 ensures 보장한다. 오케이? 확실히 한다. They 그들이 react 반응하도록 이렇게 됩니다. 원래 동사 다음에 주어 동사나 밑에 생략돼 있다 그랬잖아요. 자, 이 that은 보통 라고 라는 것인데요. 요거 예외가 한두 개 정도 있습니다. ensure하고 make sure만큼은 뭐예요? 뭐뭐 하도록이 돼요. 예, that 뜻이요. 그리고 그 that, 살아있던 숨어있던 동사를 이동하죠. 자, 그들이 반응하도록 확실히 한다, 보장한다. 오케이? Normally 보통 평범하게. 오케이? When 뭐뭐 할 때죠. The fire alarm 뭐야? 화재 경보가 sounds 들릴 때 평범하게 뭐야? 평상적으로 반응하도록 보장한다. 오케이?
And 그 다음 뭐야? Are not unnaturally prepared. 뭐야? 부자연스럽게 준비되지 않도록. not이 있죠? 예, 준비되지 않도록 보장한다 이겁니다. 그럼 여기서 this는 바로 뭡니까? This가 바로 fire drills가 아니라 앞에 나온 내용이죠. 한마디로 fire drills는 뭐야? 계획된 행사이긴 한데 사전 경고는 주지 않아요. 이게 뭘 보장하는 겁니까? 자, 그들이. 그래서 그들이 바로 뭐예요? 예, building users가 되겠죠. 예, 빌딩 user들이에요. 그냥 평상적으로 반응하도록. 오케이? 화재 경보가 울릴 때. 그 다음 뭐야? 부자연스럽게 준비되지 않도록. 좀 이상하게 뭐야? 준비되지 않도록. 한마디로 사전 경고를 주면 어떻게 돼요? 고시에 맞춰서 좀 어색하게 준비가 되는 경향이 있죠. 예. 그리고 실제로 뭐야? 화재가 났을 때도 뭐예요? 오히려 당황하죠. 그렇게 사전 경고를 줘서 연습을 해놨으면. 자, false alarm activations, okay, and evacuations. 자, 잘못된 화재 경보 활성화. 그러니까 혼자 돌린 경우가 가끔 있죠. 그 다음 뭐야? 대피들은 거기에 따라서 이제 후다닥 도망갈 수 있겠죠. 대피할 수 있겠죠. 이것은 do not count, 세어지지 않는다. 오케이? 그건 뭐야? 뭐 대피 훈련으로 여기지 않는다 이 소리예요. 세어지지 않는다. As fire drills, 자, 화재 훈련으로 세워지지 않는다, 즉 여겨지지 않는다. As 가장 많이 쓰는 뜻 1번 할 때고 두 번째가 하기 때문에요. 여기서 하기 때문에네요. They are unplanned. 그들이 뭐야? 계획되지 않기 때문에 화재 훈련으로 세워지진 않는다. 즉 여겨지지는 않는다. 한마디로 이제 그 각 빌딩별로 이제 건물별로 뭐야, 화재 훈련 횟수가 있잖아요. 꼭 지켜야 되는 거 1년에 연중에 몇 번. 예, 그런데 실수로 해서 어떻게 어떻게 하다 훈련을 했어요. 엄격결에. 그거는 이제 그 횟수에 들어가지 않는다. 공식적인. 그러면 한 번 더 해라. 이렇게 됩니다. 아시겠죠? 답은 어쨌든 4번이 되겠네요. 예.